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2장 10절부터 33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성물, 그리고 제사장이 성물을 먹을 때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는가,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의 요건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혹은 하나님의 성역을 맡은 자로서 거룩과 성결에 대한 말씀입니다. 22장 10절부터 16절입니다. 10절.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12절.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13절입니다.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14절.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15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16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기서 말씀한 성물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린 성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성물이기 때문에 일반인은 그것을 먹을 수가 없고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거룩하게 먹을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성물, 그래서 거룩할 성자를 써서 거룩한 제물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제물을 함부로 먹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을 손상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나 이것을 함부로 먹지 못하도록 규정을 한 것이죠. 22장 17절부터 21절입니다. 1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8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19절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20절입니다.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21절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아무 것이나 의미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흠없는 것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드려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라. 그런 말씀입니다. 흠 있는 것을 함부로 드리는 것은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수가 없다. 거룩한 제물이 될 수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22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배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이 있는 것이나 비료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23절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24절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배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25절입니다. 너희는 외국인에게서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열납하실 만한 거룩하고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기도나 헌금이나 예배가 바로 이와 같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열납하시도록 드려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22장 26절부터 33절입니다. 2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7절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에 어미와 같이 있게 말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28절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29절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30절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31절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32절입니다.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33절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계속 이들에게 거룩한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감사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을 드리라고 명령을 하시면서 31절에 보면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어떤 계명이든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키고 행하라고 말씀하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 드린 성물을 먹을 수 있는 자격 혹은 먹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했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는 어떤 제물을 드려야 되느냐, 제물의 종류보다도 제물의 거룩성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거룩한 계명과 규례를 주시면서 계속 강조한 것이 나는 여호와라, 나는 거룩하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나는 여호와라, 나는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거룩의 명령을 주시면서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무거운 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쁨으로 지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짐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거죠. 그래서 특권이요, 기쁨으로 여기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특권으로 여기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특별히 뽑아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특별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거룩과 경건의 계명을 주시고 그 계명대로 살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부담이 아니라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요 하나님의 자녀의 증표임을 믿고 감사함으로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